하나님 살아계시면 내 눈앞에 한번 보여줘. 그럼 내 믿겠다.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정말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무관하지 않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의 어떤 이 메시지 자체가 예수님의 이 땅에 등장함으로 그냥 보여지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얘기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는 얘기죠. 그분이 하나님의 진실로 맞다고 하면 그분의 모든 말씀이 진리고 그분이 약속하신 것은 백 퍼센트 성취되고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모습은 믿는 자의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나중에 저렇게 되겠구나. 이 땅이 전부가 아니구나. 이 육신이 전부가 아니구나. 이 물질이 전부가 아니구나. 지금 이 현재가 전부가 아니구나. 영원한 것이 존재하는구나. 영적인 것이 존재하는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하는구나. 예수 믿어서 이렇게 힘들고, 예수 믿어서 이렇게 어렵고, 예수 믿어서 결국 죽게 될 것이고, 예수 믿어서 핍박당하게 될 것이고, 이런 불안한 가운데 그들이 있었다는 거죠. 예수 믿으면서 이 땅만 보니까, 지금 환경만 보니까 예수님을 믿는데도 그냥 두려움 가운데 젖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가 결단한 거예요. 지금 위로가 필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들이 믿고 있는 예수님이 누군지 알게 해야 되겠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우리 인생의 해답이시다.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전부를 책임지실 수 있는 분이다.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위대하게 생각하고 엄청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정작 그 세례 요한은 내 뒤에 오시는 이 예수님에 관해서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리스도는 죄도 없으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자체이기 때문에 그분은 세례를, 세례를 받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왜 받으셨냐? 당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밝힌 겁니다. 스스로 죄인의 자리까지 내려오신 모습이에요. 인간과 똑같은 수준으로 자기를 비우신 모습입니다. 그래서 죄인의 대표자가 되시기 위한 겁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다. 굉장히 절망 가운데 있는데 그 절망의 하늘이 갈라졌다. 절망의 하늘이 찢어졌다. 그 얘기입니다. 인류가 새 소망을 주시는 그 그리스도를 공적으로 연-, 영접하는, 공적으로 받아들이는 일이 벌어졌다. 신앙이 희미해져서 어렵거나 아니면 신앙이 있는데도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들 향해서 다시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아니냐. 세례 요한이 그렇게 증언했고 니네들도 들어봤듯이 그때 그, 그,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직접 말씀하시지 않으셨냐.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 시대나 지금이나 그때 그 상황이나 지금의 이 상황이나 동일하게 인류에게 해답이 되는 유일한 이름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이 진리가 결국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근거라고 하는 것이죠.